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창원 동읍에 있는 한양립스 68 타입입니다. 자, 거실 지금 보고 있는데요. 현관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사전점검 날이고 사전점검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었으면은 이렇게 앞에 수납 공간 겸 신발장 보입니다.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팬트리가 들어올 예정인데 지금 현재 입주 전에 설치 예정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다음에 안으로 들어갈 때 바닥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기 전에 자, 바닥 디딤석 지금 보이고, 안으로 들었으면은 자, 앞에 입구방, 다음에 작은 방, 다음에 안방, 여기가 주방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순서대로 입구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에어컨 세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입구방은 보시는 바와 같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지금 이 집은 에어컨은 여기에 설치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 확장형입니다. 기본적으로.
자, 거실이고 안방이고 주방이고 여기는 공용 화장실인데요. 자, 공용 화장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샤워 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아직 샤워 부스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다음에 세면대, 변기, 다음에 여기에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입주 전에 설치할 예정이고 여기도 샤워 부스 설치 위치입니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쭉 보고 계신데요. 에어컨 세대 중에 한 대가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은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지고 개방감이 들도록 했고 전체적으로 LED 등이 설치가 돼서 굉장히 환합니다. 자, 월패드 지금 보이고요. 바깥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깥쪽에 고속도로가 있는 게 지금 보이죠? 보이고, 다음에 벽체가 여기 보시면 한쪽은 타일 형태로 되어 있고 한쪽은 벽지 타입으로 지금 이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에 보시면 냉장고 놓는 자리가 지금 보이고요. 식탁 등 앞에가 밑에가 이제 식탁 놓는 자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수납 공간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월패드란다. <laughs> 주방 TV 있는 거 지금 보이고요. 다음에 LG 스마트 오븐, LG 스마트 오븐이 보이고, 자, 상부는 화이트 톤, 하부는 어두운 계통으로 해가지고 안정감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주방 다용도실입니다. 주방 다용도실이고, 지금 보시면은 보일러, 그 다음에 세탁기 놓는 공간, 그 다음에 실외기실, 에어컨 실외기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이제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자, 안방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 거실, 입구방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발코니가 있고 대피 공간이 있고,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우더룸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바깥쪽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전동 빨래 건조대 지금 보이고요. 자, 여기는 대피 공간 되겠습니다.
자, 화장대 파우더룸이고요. 다음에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다음에 여기에 욕실장, 수납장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여기가, 자, 일단 문을 하나 닫아보고 열어보겠습니다. 드레스룸인데요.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나중에 될 건데 입주 전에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자, 공간이 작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창원 동읍 한양립스 68형입니다. 자, 거실에서 한 바퀴 둘러보고 마칠게요. 현관이고요. 다음에 입구방, 작은 방, 공용 화장실. 다음에 여기는 주방이고요. 다음에 안방에는 안방 화장실하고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는 거실입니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